안녕하세요 팀 여러분, 먹고자장티비의 제리. 오늘은 와디즈 펀딩으로 구매한 우뢰매 레진킷, 네, 도색 안된 제품이고요. 한번 언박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원래는 블루레이 뭐 그러한 세트랑 같이 판매를 하는 건데 저는 레진만 구매를 했습니다. 그래서 언박싱 지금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상자 크기는 이렇게 되어 있고요. 에이포 용지 반 접은 상태인데 펼치면 에이포 용지 크기만 합니다. 윗면은. 그리고 깊이는 좀 더 깊은 느낌입니다. 자, 그러면은 바로 열어보도록 할게요. 자, 겉박스에 속박스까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한번 꺼내보도록 하죠. 뒤집어서 이렇게 꺼내보고요. 자, 추가 구성품으로 여기 보시면은 책받침이 있고요. 그리고 팜플렛, 아크릴 스탠드 한 개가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것도 한번 보도록 하죠. 자, 요거 책받침인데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감독 김청기 이렇게 되어 있고요. 외계에서 온 우뢰매, 서울동화 프로덕션 작품 해가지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뒤쪽에는 우뢰매 변신 로봇 광고와 프라모델 저찬리 판매 중 이렇게 해가지고 삼 단 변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에 보면 이렇게 아크릴 스탠드 해가지고 주인공 이렇게 남자와 여자 주인공들이 이렇게 있습니다. 뜯어서 자, 이렇게 세울 수가 있습니다. 팜플렛도 한번 보도록 할게요. 뒤쪽에는 흑백으로 이렇게 되어 있고요. 앞쪽에는 이렇게 엽서같이 이렇게 사진이 되어 있습니다. 뒤쪽은, 어, 뒤쪽도 어, 다 다르네요. 오. 자, 우주엔 시맨이 타고 온 매 모양 로봇, 머리 부분, 앞모습, 머리 부분, 옆모습 해가지고 날개 접은 모습. 음, 괜찮습니다. 자, 그러면 컬러로 된 것도 이렇게 보면서 뒤쪽까지 이렇게 보는 재미가 있네요. 로봇과 뭐 괴물들 모습이 보이고요. 뒤쪽에는 그 관련된 설명. 마모스, 로봇 킹카 일 호를 몸 안에 넣을 수 있을 정도로 거대한 몸을 갖고 있으며 고무와 같은 탄성력을 갖고 루카스의 가장 강력한 괴물, 공격을 당하는 우뢰매 로봇, 칸가를 향해 공격을 가하는 우뢰매 로봇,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뭔가 여기에는 사인 같은 게 이렇게 있고요. 자, 어? 칸가 일 호 루카 일당의 가장 강력한 로봇이라고 되어 있네요. 자, 이렇게. 자, 여기에도 뭔가 사인이 이렇게 있네요. 자, 외계에서 온 우뢰매. 비행기 추락사고로 부모를 잃은 형네는 잠재적인 초능력으로 인해 유일한 생존자가 된다. 졸지에 고아가 된 형네는 아버지의 절친한 친구 엄박사 집에서 보미와 차돌이 남매를, 남매와 함께 살게 된다 하면서 이렇게 내용들이 쭉 나옵니다. 뭐 이렇게 줄거리 같은 것들이 이렇게 나오네요. 좋습니다. 자, 보면은 우뢰매와 대치하고 있는 괴물의 모습 보이는데요. 적의 로보트 칸가 일 호를 채가는 우뢰매, 루카스, 루카의 X기, 우뢰매의 공격을 피하는 칸가 일 호. 네, 요렇게. 어, 요런 그림이나 뭐 요런 것들도 있어가지고, 오, 상당히 괜찮습니다. 좋습니다. 자, 옛날에 특수효과 레이저 빔 뿡 이렇게 막 폭파하는 그런 모습들인데, 오, 멋있습니다. 우뢰매 로봇, 에스퍼맨과 시맨의 딸 데일리 두 사람, 데일리 두 사람이 초능력을 합침으로써 우뢰매가 사람의 형태로 로봇으로 변한다. 이렇게 되어 있고요. 자, 이제 마지막 장입니다. 네, 우뢰매가 뭔가 우주선 같은 거에서 뛰어내리는 뭐 그런 형태인 것 같은데, 루카의 거대한 원반형 기지, 마침내 폭파되고 마는 루카의 원반 기지, 이렇게 네, 보여지네요. 오, 요 약간 팜플렛이라고 되어 있는데 포토카드라고 할까요? 여튼 좋습니다. 음. 뭔가 스토리 같은 것들도 있고 뒤에 그 만화적인 그러한 것들도 볼 수가 있어가지고 멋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다 봤으니까 넣어놓도록 할게요. 찢어졌네요. 자, 이렇게 다시 넣어놓고요. 자, 책받침과 요것들은 잠시 내려놓고 이제 본격적인 피규어 레진 킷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비플렉스 우뢰매 레진 킷이라고 되어 있고요. 자, 요거 도색은 여기 하비플렉스에 그 또 신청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거를 보내가지고 네, 도색을 해서 이제 일정 뭐 시간이 몇 달 정도는 걸리겠죠. 걸려서 도색을 해서 받을 수도 있는데 비용이 들어갑니다. 근데 저는 그냥 일반 도색하지 않은 상태로 그냥 바로 받았습니다. 자, 열어보도록 할게요.
음, 여기에도 뭔가 포토카드 같은 것들이 오, 있습니다. 또 한번 볼까요? 음, 뒤에 이렇게 되어 있고요. 우뢰매 오 이백삼십 중에 백칠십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총 이백삼십 개 중에 백칠십 번인 것 같아요. 자, 한정으로 이렇게 주는 것 같습니다. 오, 육, 오, 굉장히 멋진데요, 이거. 자, 이렇게 우뢰매 투, 우뢰매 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카드는 다시 넣어 놓고요. 자, 이게 그 옛날 고전 감성으로 그 박스까지 재현하기 위해서 노력을 했다고 합니다. 이렇게 뒤집어서 한번 빼보도록 하죠. 네, 이거 빼기가 힘드네요. 자, 이렇게 겨우 뺐습니다. 자, 이렇게 들어있고요. 상당히 힘드네요. 자, 하나씩 보도록 하죠. 환상의 환상과 코끼리의 나라 태국에서 올 로케이션을 시도한 뉴머신 우뢰매 삼 단 변신 로봇 프라모델 이렇게 되어 있고요. 뉴머신 우뢰매 이렇게 옆은 요런 모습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테이핑 이렇게 되어 있고요. 박스부터 살펴보도록 할게요. 제이 탄 외계에서 온 우뢰매 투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옆은 이렇게, 그리고 줄거리 같은 것들이 이렇게 써 있고요. 괴물들의 모습 뭐 이렇게 마찬가지로 테이핑 되어 있습니다. 불멸의 제삼 세대 로봇 우뢰매 드디어, 드디어 탄생. 제삼 세대 우뢰매 육. 자, 외계에서 온 우뢰매.
조금 모자라는 듯한 마음씨 착한 형네 봄이 뭐 이렇게 줄거리 내용도 써있고요. 삼 단 변신이라고 해가지고 이런 식으로 변신하는 모습까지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제 하나씩 어, 열어보면 될 것 같아요. 네, 이렇게 커팅을 해주고요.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따라딴. 박스는 살짝 구김이 있을 수 있습니다. 음, 저런 거, 특히 맨 위에 있던 박스는 구김이 있을 수 있어요. 짠! 음, 여기 스탬플러로 이렇게 찝어 놨네요. 이렇게 스탬플러로 여기 이게 흔들리니까 어, 이렇게 일부러 찝어 놓은 것 같습니다. 이렇게 자국이 있을 수 있으니까 참고를 하시고요. 그러면 이렇게 레진 키트가 되어 있습니다. 나중에 도색할 때 이렇게 다 분리가 되어 있기 때문에 도색을 어, 직접 하시는 분들도 좀 더 수월할 것 같아요. 자, 여기 보면은 또 우뢰매에 관한 그러한 뭐 이미지와 그런 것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조립 설명, 레진 키트 어떻게 조립을 해야 되는지 뒤쪽에 조립 설명서까지 포함이 되어 있네요. 자, 그러면 한번 조립을 해볼까요? 뜯어가지고. 자, 이거 그냥 보관을 할지 제가 뜯어서 조립을 할지 살짝 고민이 되긴 하는데, 음, 자, 이거 하나 열어가지고 한번 봤는데요. 어, 조립까지 하-, 해보려고 했는데, 네, 어, 분해, 분리가 너무 잘 돼가지고, 네, 조립을 하기가 너무 매우 힘든 상황이었습니다. 그래서 열어서 파츠가 어떤 것들이 들어있는지 정도만 확인을 하고, 네, 조립은 따로 하지 않고 밀봉된 상태로 그냥 보여드리고, 어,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뉴머신 우뢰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뉴머신 우뢰매 살살살 열어주시면 되고요. 역시나 이렇게 스탬플러로 이렇게 찝혀져 있는데 이게 하나씩 뜯어져 있네요.
자, 이미지로 이 뉴머신 우뢰매가 어떻게 생겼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런 느낌으로 되어 있습니다. 뒤쪽에 보면 레진을 보면 이제 조립하는 부분들을 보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렇게 조립이 가능하다라고 되어 있고, 부품들 보면 이런 식으로 부품들이 쭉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 상태로만 확인할게요. 머리 부분, 뭐 손 이런 것들 있고요. 어, 기타 파츠들, 날개 부분, 뭐 이런 것들, 가슴에 독수리 마크 같은 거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다리 부분, 네. 이런 느낌으로 네. 되어 있다는 거 확인했고요. 이건 다시 넣어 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게 딱딱 맞게 조립이 되면 좋은데 너무 헐거워 가지고 분리가 되어 있어서 도색하기에는 좋겠음, 좋겠지만 요거 조립할 때는 헐거워서 이 본드라든지 이런 것들을 접착제를 사용해서 조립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우뢰매 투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이거는 제대로 붙어 있네요. 이렇게 꺼내 보도록 하고요. 음, 음, 아, 머리 모양만 조금 다르고 우뢰매 투 같은 경우에는 머리 모양만, 아, 다른 부분들도 다른 부분들이 있네요. 네. 상체 부분이 조금 달라진 것 같아요. 이렇게 되어 있고, 전체적인 느낌은 비슷하지만 이 날개 부분과 머리 부분, 헤드 부분이 조금 다르고 나머지는 거의 같은 것 같습니다. 이 약간 미사일처럼 생긴 요 기둥 부분과 날개 머리 부분만 빼고는 일반 외계에서 온 우뢰매, 네, 그것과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네, 이렇게 되어 있고요. 보면은 자, 여기 헤드 부분 그리고 요 날개 부분 요것만 다른 것 같고 나머지는 거의 동일한 것 같습니다. 네. 네. 이렇게 되어 있고요.
자, 우뢰매 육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빠르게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러면은 이렇게 우뢰매 육 되어 있고요. 어, 로봇 모습이 이렇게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조립도가 이렇게 있고요. 내용 보면은 이렇게 우뢰매 얼굴과 이런 부분들, 파츠 뭐 이런 것들 이렇게 나와지고 있습니다. 이쪽으로 보면 이렇게가 되겠네요. 자, 오늘은 이렇게 해가지고 우뢰매 레진킷 네, 사 종 레진킷 한번 언박싱 살펴봤고요. 기타 뭐 포토카드라든지 뭐 그런 책받침 같은 그런 소소한 굿즈들도 한번 어, 살펴보았습니다. 조립 부분에서 굉장히 아쉬움이 많이 남지만 뭐 접착제를 사용한다면은 크게 어려움 없이 뭐 단단하게 부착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잘 먹고 잘 자요. 바이바이. 이왕 한 거 조립까지 한번 해보도록 하죠. 자, 머리부터 작은 부품들이 있으니까 머리부터 조립을 한번 해볼까 하는데요. 이렇게, 자, 이건 주먹, 이게 머리 부분이네요. 자, 이렇게 생겼어요. 결합을 해주면, 자, 이렇게 이렇게 끼워주시면, 아, 근데 헐거워요 이게. 음, 살짝 빡빡하게 들어가는 게 아니라 이게 도색 때문에 그런지는 모르겠어요. 도색하면은 살짝 이제 그 색이 덜렁덜렁거리고 헐렁거려서 잡고 있어요. 다리 파츠 끼워주고요. 아이고, 이렇게 떨어지는 거 보이시죠? 조립이 이거 뭐 본드를 사용해야지만 가능한 것 같아요. 그냥 하기에는 너무 헐겁습니다. 음, 여기 이음 같은 것도 하나가 있긴 하네요. 점 같은 게 박혀있는데, 음, 뭐 팔은 아무튼 이런 식으로 결합을 할 수가 있습니다.
끼우면 이런 느낌이겠고요. 등 결합을 하면 뭐 이렇게 되겠습니다. 이런 형태로 되겠네요. 자, 이 정도까지밖에 못 보여드릴 것 같아요. 이렇게 눕혀서 보여드릴까요? 눕혀, 눕혀도 뭐 크기 사이즈나 이런 거 정도만 잠깐 뭐 보시고, 이거 다 부서져서 안 되겠습니다. 네, 좀 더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가능하면 이렇게 조립해가지고 제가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이게 분리가 너무 잘 돼서 어, 뭔가 접착제나 이런 걸 사용하지 않고는 완제품으로 만들기가 힘듭니다. 뭐 그거에 대한 별다른 설명도 없는 것 같아요. 음, 굉장히 헐겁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일단은 다시 넣어 놓도록 하고, 다른 것들도 한번 이제 어, 레진 킷이 어떻게 생겼는지 정도만 이렇게 확인하고 어, 마무리를 해야 되겠습니다. 자, 부품들 없어지면 안 되기 때문에 정리를 좀 잠깐 하고요. 제가 다시 어, 하나씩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먹고자장티비 방문을 환영합니다. 먹고자장티비 먹거리 고양이 자연 장난감 리뷰 채널이며 메인 컨텐츠는 에이아이 반려로봇과 장난감 리뷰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댓글은 제리에게 큰 힘이 됩니다.
Welcome to Eating and Sleep T V. Mud Go Jajang T V Food, Cat, Natural Toy Review Channel, and main contents are A I companion robots and toy reviews. Subscribe and like comments are a big help to Jerry.